그렇죠. 밀었습니다. 좌중간 코스 좋은데요. 좌중간.
지금 이 장면을 가지고
Challenge, and he is out.
구영표의 초구를 공략합니다. 김현수 3루에 들어갔고 홈으로 뛰어요. 홈에 들어옵니다. 박해민.
어제 했대요, 벤자민. 광고주 연락 오는 거 아니야? 광고주님 진짜 좋아하지. 어제 했대요, 벤자민.
구영표의 초구를 공략합니다. 김현수 안타. 빠른 발의 박해민은 어느새 3루에 들어갔고 홈으로 뛰어요. 홈에 들어옵니다. 박해민.
KT로서는 큰 실책이고요. 실수고요.
예.
그렇죠. 밀었습니다. 좌중간 코스 좋은데요. 좌중간. 담장 상단 때렸습니다. 강백호 2루까지 슬라이딩해서 들어갑니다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강백호.
지금 이 장면을 가지고 네, 호주에서 비디오 판독을
호주가 여기서 강백호 선수의 발이 떨어졌다는 것으로 비디오 판독 신청을 했는데요.
Second baseman was and calling for a challenge, and he is out. And a massive mistake.
레일이 들어갔고요. 왼쪽으로 높이 떴습니다. 멀리 가는데요. 담장을 넘어갑니다. 3런 홈런 두 방을 허용하면서 8대7, 딱 한 점이 모자란 아쉬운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.
초구 잘 우리가 강백호 선수가 견뎠고요.
잡아당겼습니다. 2루 숏바운드 처리, 2루 포스아웃, 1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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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입니다. 아쉽게 여기서 병살타가 나옵니다.
올림픽 기간에서 좀 안 좋은 모습 보여드렸는데 팬분들께 실망시켜드려서 너무 죄송스럽고요. 좀 또 한 번 거기서 배웠다 생각하고 좀 더 모범적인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앞으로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.
어때요, 그거는?
어, 네, 그 안 좋은 모습 보여드린 거는 뭐 사과의 말씀 또 드려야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안 보이기 위해서 좀 더 책임감을 갖고 이번 대회에 임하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대표팀이라는 그런 막중한 임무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노력해서 이번 대회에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Keep that tag on. The celebration gets out of control. Well, it cost them a big, big time base runner. That's a mistake.